오늘 또 이제 그 열심히 땀 흘리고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그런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
손해보험 보면 항상 일손 필요할 때 꼭 내려와 주셔서 하시는 것 같습니다.
오늘 봉사활동 하시면서 몸 안 다치게 건강하게 일 마치시고 올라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매년 이렇게 가장 바쁠 때 일손 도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이게 마늘 고랑이고요. 그 마늘 겨울 동절기의 날 필름 작업과 모종이 자랄 수 있게끔 위에 천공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좀 더 우리 농산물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시간이 된 것 같아요.